네, 종로구 북촌에 있는 오설록 카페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계단으로 올라오면 2층 건물이 이렇게 보이고 옥상에 테라스가 또 있습니다. 북촌에 아주 유명한 오설록 카페입니다. 네. 네, 입구로 들어오면 여러 가지 종류의 차를 전시하고 있습니다. 네, 드라마도 많이 촬영을 했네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도 심플하고 멋있습니다.
2층입니다.
네, 2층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2층 카페에 오설록 카페. 네, 각종 쿠키와 빵을 팔고 있습니다. 네, 3층으로 올라오니 오설록 바가 있습니다. 여기서 칵테일 한잔하면 좋겠군요.